응.
안녕 선우야.
이선 때문에.
거기서 뭐 있지?
자, 여러분들 여기 워크북에 나와 있는 부분으로 수동태 개념 복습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틀렸던 것들은 잘 고쳐서 정리해 주시고요. 우선 첫 번째, my computer 주어가 지금 컴퓨터가 나왔죠?
네.
아, 이 아니구나.
Repaired.
Was repaired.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Was.
Was
PP요.
Was repaired.
repaired 나와야죠.
Repaired.
그리고 여기 보시면 yesterday 들어갔기 때문에 과거 형태로 my computer was repaired by my brother yesterday 해서 내 컴퓨터는 내 동생에 의해서 어저께 고쳐졌다. 자, 여기 보시면은 두 번째 I ate 가능하지요? 나는 먹었다.
네.
틀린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 다음 3번 the clock steals. steal. clock이 훔칠 수가 없지. 도난 당했다 쓸 거면
Was stolen.
Was stolen.
네, was steal, stole, stolen 해서 was stolen 2 days ago.
Stolen.
And then this class will finish가 안 되죠. class가 finish 할 수가 없죠. Will be finished.
Finished.
Be 플러스 pp 형태 계속 지켜놓고 있으셔야 돼요. 여기다 적어둘게요. 수동태 동사 be 플러스 pp 계속 지키셔야 됩니다.
PP.
자, 그 다음 this book publish.
This book.
Publish what it means?
출판.
출판하다잖아, 그지? 책은 출판되어지는 거지. 지가 어떻게 출판을 해? 그래서 the book 근데 과거죠. 2005년, 2015년이죠. Was published 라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 my school founded 라는 단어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서 홍민규 와 눈이 마주쳤네요.
네?
Found 무슨 뜻이야?
이거 설립하다, 세우다?
오!
아, 나 박수 쳐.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이 found라는 단어가 있어요.
선우야, 나 박수 쳐.
Find라는 찾다라는 과거 형태인 find 3단 변화 find, found,
Fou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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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und가 있고요. 그 단어 자체가 원래 설립하다라는 found라는 단어가 있고 과거 분사는 find, found,
Founded, founded.
Founded.
founded 그리고 똑같이 founded 씁니다.
Did.
그러면 나의 학교는 설립되어졌다라고 해서 학교 하고서 이쪽에 was founded라고 들어가야 되겠죠?
Was.
오.
음.
그 다음 my journal. What's a journal?
어.
도서.
저반에 저널이라고밖에 안
Journaling?
Journaling.
나오는데?
아닌가? 저는
잡지?
저널이라고밖에 안 나왔어요.
Journal 이 뭐냐면요.
에세이?
자서전.
여러분들이 쓰시는 기사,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쓰시는 일기, 여러분들이 쓰는 글을 얘기하는 겁니다.
나 일기라고 했어.
나의 글은 will be published 까지만 들어가면 될까요?
Publish.
다음
네.
아, 네.
달에.
네.
여기서 be도 들어가야 되고요. will be published도 들어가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다 확인하세요.
네.
And then 자 보세요. shock이라는 단어가 있어.
예.
네.
우리가 we shocked 됐어.
충격을 받아.
뭐가 필요하죠?
받았어요. Were.
Were.
의. Were.
Be 플러스 PP 형태가 들어가야 되고 봐봐.
PP.
우리는 뭐 기뻤어요. 우리는 놀랐어요. 했었을 때 we
Were.
We're.
과거형이네. We were shocked 들어가야 되죠. be동사 없으면 안 돼요. We shocked. 우리가 다른 사람을 놀라게 했어. 그러면 we shocked 사용할 수는 있으나 뒤쪽에 보시면 by the news 나왔잖아요. 뉴스로 인해서 우리가 놀랐잖아.
뉴스 by를 없으면 안 돼요?
충격받았잖아. 왜 없애? 수동태가 틀려갖고 be 플러스 pp 쓸 수 있냐고 물어보는데 by를 없애버리면 어떡하냐.
왜
굳이 왜 네가 능동태로 만들어? 우리 수동태 연습하는 거잖아. 어? 없으면 안 돼. 자, 그 다음 My father's car is washed. 현재 형태 들어갔죠? 딱 보니까 나의 아빠에 의해서 every Saturday.
네. 맞아요.
토요일마다 세차되어진다. 괜찮습니다. 현재형 써야 되죠. was 쓰면 안 되죠. 오히려 여기서는. 왜? Every Saturday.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일이니까 현재형 쓰셔야 돼요. 그 다음 The plants watered. Water. 물 주다 되죠?
네.
근데 plants가 water 할 수가 있어? 안 되죠.
아니요.
그리고 plants 단수야 복수야?
복수요.
복수요.
그러면 뭐 들어가야 돼?
Were요.
Were watered 이렇게 고치시면 돼요.
네.
됐죠? 그 다음 1번에 보시면 내 동생이 우리 동생, 아, 우리 강아지에 밥을 준다라고 나왔죠. My dog. 주인공이 내 여동생이 아니에요. 내 개가 먼저 나왔어요. 그럼 내 개는 어떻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먹이를 feed라는 단어가 먹이를 주다, 뭔가를 먹여 살리다 이런 형태인데요. 내 개는 누구에 의해서? 나의 sister에 의해서 먹이를 받는 거죠. 그러면 is feed, fed, fed.
Is fed.
Fed의 과거 분사 형태는 네, fed 쓰셔야 돼요.
Fed.
feeded 아닙니다. 그 다음 내가 저 생일 카드를 썼다. 자, 주어가 the birthday card예요. 내가 쓰면 상관없어. I wrote that birthday card 하면 상관이 없는데 that birthday card가 주어로 나왔기 때문에 수동태로 be 플러스 pp 써야 되겠죠. 그러면 자, 보세요. 한국말 보시죠. 쌍시옷 과거형이죠. 그러니까 the birthday card was 3단 변화 write.
Written. Wrote. Written.
Yes, 제발 write, wrote도 쓰지 마세요. Written입니다. 그 다음 written 스펠링 볼까요?
W R I T
T T E N T 두 개 들어가야 되고요. 토니가 그 공을 던질 거야. 해석은 전부 다 능동태처럼 나왔는데 주어 보시면은 the ball이 주어기 때문에 the ball 던질 거야. 뭐 들어가야 될까?
Will이요.
그렇지. will에 그러지. Will be 플러스 pp be throw, threw, thrown. 네. 잘하시네요. Thrown by Tony. 바람에 의해서 연이 날려졌다. A kite 날려졌다.
Was.
Was Blow, blew, blown
Blown.
Blown.
was blown over by the wind.
아,
자, 토니는 밖에서 기다리라고 들었어.
Tony
자,
Was told.
was told.
네, Tony was told. 누군가가 토니, 그러니까 우리가 동사를 쓸 때 Tony heard라고 써도 상관은 없으나 보통 이렇게 be 플러스 pp 수동태로 해가지고 누군가가 다른 사람에게 얘기를 해준 거죠. 토니가 지가 직접적으로 Tony told가 아니라 Tony is told를 쓰게 되면 토니가 들었다라는 표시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거 1번 soccer can be played by the girls.
Be played.
2번 the cat
Was not.
Wasn't.
네, 이건 be동사의 be 플러스 pp에서 be의 부정 형태 was not 써야 된다라는 거고요. Wasn't bitten by my dog. Were the bathroom cleaned by Tony? 뭐 이상하죠?
Was.
Was.
그렇죠. 여러분들 여기 앞에 쓰실 때 의문문을 하던 아니면 평서문에서 뭐 be동사를 쓰시던 앞에 있는 주어하고 수일치 해야 돼요. 그러면 bathroom 단수니까 was the bathroom cleaned by Tony 쓸 거고 4번 this book was not written.
Written.
5번 was this bag 그렇죠?
Pack.
Packed.
Was this bag packed by your mother? 이 가방은 너네 엄마에 의해서 꾸려졌니? 라고 쓸 것이고 그러면 pack에 ed 형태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 where are wheat grow? What's wheat?
밀.
밀.
밀인데 단수야 복수야?
단수.
지금 여기 글 자체에서
단수.
단수.
단수 형태죠. 그러면 is라고 들어가야 되겠죠? 자, 밀은 어디서 자라니, 재배되어지니 라는 표시겠죠. Grown, be 플러스 pp의 grown이라고 한다면 재배되어지니. 자, when is the Titanic sunk?
가라앉다.
가라앉다.
가라앉다. 타이타닉 뭐야?
배 이름이요.
타이타닉.
타이타닉.
가라앉았죠. 타이타닉 들어보셨죠?
네.
가라앉니가 아니라 가라앉았니 라고 해서 여기서는 동사 형태가 잘못됐죠. When was the Titanic sunk?
Was.
자, sink의 과거형과 과거 분사형이 뭐죠? Sink, sink, sank, sunk입니다.
Sank, sunk.
Sink, sank, sunk과 같은 형태예요.
네.
오케이? 자, 그 다음 this restaurant 동사 없네요.
Was closed.
Was closed yesterday. Many dogs 복수 형태죠.
네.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동사가 be동사가 없어요.
Were. Were found.
Were found. 그러면 발견되어졌다가 되겠죠? Many dogs found in the street yesterday. And then many tables were sold, sold 해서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Were sold. Sold.
아, 어저께 강아지 보니까 이제 뉴스에 인터넷에 어떤 발바리 강아지인 것 같은데 강아지가 너무 많이 짖는다고 주인이
네? 죽였어요?
던졌어요.
다리 네 개를 망치로 다 찧어서 그러니까 네 개를 다 걸을 수가 없게 만든 거야.
더 있지 않을까요?
어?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되게 엄청나게 과학적으로 고문을 한 거지. 너무 불쌍하지 않아? 아, 말 못하는 짐승한테 어제 그거 막 그 신문 그 뉴스 보면서 아, 보지 말아야지 했는데 너무 가슴이 아팠어. 말 못하는 짐승한테. 그래갖고 강아지가 못 걷는 것뿐만 아니라 재활도 안 되고 이미 그 상처가 너무 곪아서 패혈증이 와서 이제 거의 죽을 수도 있대. 아, 너무 불쌍해. 어쨌든 미안. 자, the TV는 부서진 거죠. 누구에 의해서? My brother에 의해서. 근데 망가뜨렸다잖아요. 과거형이죠. Was break, broke, broken.
Broken.
And then 그 새 노래는 제이슨이 작곡하지 않았다. 그래서 the new song
Was not written.
Was not
그렇죠. Was not written by Jason. And then DNA는 1950년도에 발견되었다. The DNA 자, 과거 형태죠, 우선. Was 되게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Was discovered. Was discovered in the 1950s 해서 연도하고요. 뒤쪽에 S 나오는 건 50년대에 이렇게 씁니다. 근데 언제 그 게임이 있었니? 자 해서 언제 의문사 들어갔어요? When was the game?
Played.
그렇지. 언제 그 게임이 사람들에 의해서 게임이 되어졌었니? 사용되어졌었니? 라고 쓸 수 있고요. 근데 그 콘서트는 곧 취소될 수 없습니다. 콘서트 can't be plus pp be cancelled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Can be.
조동사 들어가 있는 수동태 진짜 간단해요. 그죠? 훨씬 더 쉽죠? 앨리스 왜 웃어요? 네. 너네 어디 콘서트 가니? BTS? 왜? 그러네. 자, 유닛 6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의해야 할 수동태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우리가 소유 그리고 또
해도 resemble.
상태.
상태. 그렇지. 오, 루카스 대박. 진짜 공부 되게 열심히 해.
야.
너무너무 예뻐요, 진짜. 우선 첫 번째 자동사 일형식 문장에서 쓰는 자동사들은 수동태로 안 쓴다고 했었고요. 두 번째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타동사이긴 하나 우리가 가지고 있다. 그리고 뭔가가 들어맞다, 닮다, 그리고 lack 부족하다. 또 뭐 하나 있었지?
죽다.
죽다?
다 죽다. 죽다.
아, die, die, fit 했어. 그런 애들은 우리가 수동태를 안 쓴다고 했습니다. 우선은 보겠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다. 근데 이거는 저기 주의해야 될 거 아니고 이거 적어줘.
Be known to.
그렇죠. 알려져 있다라고 해서 by 이외에 전치사를 쓰는 수동태라고 해서 나왔었습니다. 자, 에릭. 네. 1번 답 뭐예요?
Is known.
뽀빼야 뭐야?
Known
아니, 이게 눈
응?
By.
내가 방금 by 이외에 전치사를 사용하는 수동태 표현들이라고 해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렇게 list up이 돼 있었고 숙어 표현들이 있었어요. Is known
To.
to 누구누구에게 알려져 있잖아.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know의 3단 변화 보겠습니다. Know, knew,
You
No.
known 하는데 여기다가 굳이 친절하게 ed 또 붙이지 마세요. 나는 너의 결정에 기뻤어. I
Am pleased. I was.
기뻐했다.
I were.
I was pleased with, be pleased with 해서 너의 결정에 기뻤다.
With.
The table은 나무로 만들어졌다. 자, 만들어지다 두 가지 표현이 있었어요. Be made of와 be made from 형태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테이블 나무로 만들어졌다. 재료 알 수 있죠? 그럼 뭐 쓸 걸까?
of요.
Be made of 쓸 거고요.
of요.
그 다음 나는 아프리카 문화에 대해 아는 것에 흥미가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흥미 표현하기는 학교 내신에서도 많이 나오고요. 의사소통에서 가장 많이 다루는 부분이고요. 그러면 I am interested in knowing
Am interested in
I was 아니?
흥미가 있다잖아.
있다, 있었다가 아니라 있다. 현재형입니다. 그래서 I am interested in knowing about African culture 하고 나왔는데 in 다음에 지금 know에 ing 들어갔는데 이 ing는 무슨 ing일까요?
동명사.
왜 동명사 쓸까요?
현재 진행형 못 써요.
현재 진행형 안 쓰잖아요. 전치사의 목적어는 동명사만 씁니다.
Be interested 했을 때 여기 in 보이시죠? 전치사 in 보이시죠?
대단해.
어저께도 얘기했어요. 전치사의 목적어는 동명사만 쓴다라는 건 아니고요. 명사가 쓰여야 되는데요. 굳이 동사가 올 거면 명사 형태로 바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I'm interested in knowing 해서 뒤쪽에 동명사 형태로 동사를 동명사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In.
자, 샘은 그의 엄마와 닮았다라고 해서 resemble 이라는 단어 있어요. resemble 수동태 쓴다 했나요? 안 했나 했나요?
안 써요.
안 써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능동태 문장으로 쓰셔야 돼요. Sam
Resemble.
Resembles.
Resembled.
닮. 아,
스야 드야?
드.
드, 드.
드.
쓰야? 그래.
닮았었다가 아니라 닮았다. 현재 형태로 가셔야 합니다. Sam resembles
음.
his mother.
어, 쌤, 근데 위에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네, 여기 아니 여기서.
아, 괜찮아요. 목소리 있으니까 알아서 듣겠죠. 이거는 박성현을 위한 영상이니까요. 자, 이 숲은 원래는 지금 답도 안 적어주려고 하는데 말이 빨릴까봐 적어주는 거예요. 자, 아, 이거 무슨 동사 보이세요?
Smell.
감각동사.
감각동사 보이죠? 감각동사 다음에는 보어 뭐 쓰죠?
형용사.
무조건 형용사만 써요. The soup smells
Smells
good.
good. 이렇게 나오죠. 아, 너무 친절하게 여기에 smell s까지 다 들어가 있네, 그지?
네.
자, 우리 삼촌은 고양이 두 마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My
Uncle has two cats.
two
I had my two cat.
네?
My가 왜 나와?
My uncle has two cats.
아, 저 합쳐져 있는 걸로 왔어요.
아니에요. 콤마 들어있어요.
아,
My uncle has
Two?
two cats. 앨리스
깜짝아.
<laughs> 수동태 바꿔보세요. 이거.
저요?
네.
어떤 거요? Two cat.
어.
Two cat or have. 네? 안 되지 않아요?
그렇지.
오.
안 되죠. 왜냐면 소유 have have에다 가지고 있다, 소유하고 있다라는 소유 동사는 수동태 만들지 않아요. 말이 안 된단 말이야. 수동태 바꿨을 경우 오히려 고양이가 삼촌에 의해서 소유되어지고 있다. 굳이 그렇게 어려운 말을 쓸 필요도 없고 내용이 훨씬 더 복잡해집니다. 자, 나는 잘했어요. 나는 2주 전에 제이슨을 만났다.
I met Jason 2 years ago.
네, I met Jason 2 years ago. 그냥 능동태 문장이고요. 선수들은 그들의 결과에 만족했다. 자, 뭐뭐에 만족하다 숙어 형태.
Satisfied.
Be satisfied with라고 해서 be satisfied with는 의사소통에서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자, 에릭. 4번.
어떤 거요?
내가 방금 번호 얘기했어.
네, 4번 뭐예요?
뭐 하라는 걸까?
바꾸라는 거 아닐까?
능동태.
말해보라고 다.
방금 말했잖아요.
네가 혼자 해봐 다시.
Players were satisfied with their result.
오케이, 잘했어요. 근데 어 아니고 그냥 players. 알았지? Players were satisfied with their result. 5번 이 가방은 비닐로 만들어졌다. Be made from 보이시죠? <clears throat> 그러면 이 가방은 시작. This
This bag is plastic bag.
made from
Yes, this bag is made from plastic bags 라고 나왔습니다. 어려운 부분 있었나요? 수동태 만들기?
아니요.
네, 수동태 잘하셨고요. Christian, can you turn off the cell phone? 이거 이거 recording 좀 꺼줘.
이거